웃을 일도 없는 요즘 아주 그냥 빵긋 웃게 해드릴 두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. 광대 꽉 붙들어 잡으세요. 닥터피디아 뉴 페이스입니다. 유정씨.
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. 라붐의 유정입니다. <laughs> 소상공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너무 예뻐요, 우리 유정 씨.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네.
유정씨, 유정씨를 요즘 웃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음...
유정 씨.
아, 저 영진 선배님 옛날부터 완전 팬이었어요.
아, 아이 뭐, 그 뭐 개그 스타일 그런 걸 또 좋아하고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.
그 개그 스타일이 정말 제 스타일이세요.
소원은 누가 키울까 소원. 음. 근데 그 말고도 많은 분들을 또 매일매일 웃게 해드릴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거 하나로 deep cleanse, 각질 제거, 마사지, 영양 공급 이 네 가지가 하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오.
이거를 보시면요, 앞뒷면이 달라요.
어? 다르네요.
이 그물망 쪽이 딥 클렌징과 각질 제거를 위한 면이라고 합니다.
아하.
음, 이쪽 면이요. 마사지 및 영양 공급을 위한 그 부드러운 스펀지 면입니다. 네.
아.
자, 이렇게 물에 담그면요, 담가서 주물럭 주물럭 하면
어.
우와, 어, 이게 거품이 어디서 나는 거예요?
오오오, 뭐야?
마법 스펀지 같죠?
아, 이 친구가 거품을 물었어요.
<laughs> 화장을 하잖아요.
어, 예, 예.
네.
자, 이 거품을 살짝만 묻혀서
음.
오?
아니, 뭐예요, 이게?
각질 제거까지, 피부 정돈까지, 그리고 부드러운 스펀지로 이렇게 마지막까지 해서 짠!
아.
깨끗하게 지워졌죠?
야.
짠! 네. 클렌징의 효과적인 유효 성분들을 이 패드에 흡착, 건조, 코팅까지 시켰는데요.
아.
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버블 묻혀서 바로 이렇게 세안을 할 수 있는 겁니다.
자, 같은 브랜드 유시네 뷰티의 인생 에너지 앰플입니다.
이 앰플 하나로 미백, 주름 제거 및 예방, 영양 공급, 광채 보습까지 다 잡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이 앰플에는요, 자극이 적어서 민감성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각질 케어 성분인 피에이치에이, 그리고 꿀 발효 여과물, 달팽이 점액 여과물, 병풀 추출물, 아데노신, 또 락토바실러스 발효물까지 주요 성분으로 좋다는 성분은 다 들어가 있는 앰플입니다.
어.
이 유시네 뷰티가 시성비를 제대로 잡았네요.
시성비가 뭐예요?
모르시죠?
네.
어, 모를 수밖에요. 제가 지금 막 지어냈거든요.
아, 아.
시간 가성비를 줄여서 시성비. 매일 웃고 살 수는 없지만요. 하루에 한 번쯤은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이 헤이스마일 클린 페이스와 인생 에너지 앰플로 말이죠.
음, 초코야, 두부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아, 진짜 가만 좀 있어, 가만 좀, 가만히 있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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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전쟁 같은 강아지 목욕 시키기, 이제 웃으면서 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바로 스틸아트의 펫크린으로 말이죠. 자, 두 분은 반려동물 키워보신 적 있습니까?
저 어릴 때 있어요. 초등학교 때 강아지 키워본 적 있습니다.
아, 키워본 적 있고.
네.
네.
저는 지금 키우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오.
강아지?
근데, 네, 다엘이라고 제 이름 앞글자를 따서 지은
어.
어.
두 살짜리 토이푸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가 목욕을 그렇게 싫어해요.
음.
어.
하, 진짜.
저는 씻는 걸 좋아하는데 그 친구는 씻는 걸 싫어해서 특히 말릴
네네.
맞아.
때 너무 번거롭고 힘들더라고요.
음.
막
어.
맞습니다.
도망가고.
하지만 이제 이 스틸아트의 펫크린만 있으면 강아지도 즐겁고 주인도 즐거운 목욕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자, 여기 이제 보면은 구멍이 있거든요. 여기 이제 다리를 놓고 이렇게 이제 몸통을 고정을 좀 시켜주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일단은 강아지가 좀 안정감을 좀 느끼겠죠.
그쵸.
거기에 이제 여기 이제 마이크를 꽂아서, 아니죠. 마이크가 아니고 샤워기를 꽂아서 이렇게, 그러면 이제 손이 자유롭잖아요.
<laughs> 음. 맞아, 맞아.
이제 샤워기가 이제 물이 나오고 손이 자유로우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씻길 수가 있어요.
패드를 빼면 이 캐리지만 남잖아요.
네네네.
그러면 이 안에서 씻길 수도 있고, 그리고 아니면 물기를 말릴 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 과연 정말로 강아지들이 좋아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사용 후기를 이제 봐야 되잖아요. 이렇게 지금 말씀만 드려서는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.
음.
오, 어, 진짜 좋아하네요.
네.
네, 진짜 욕실에서 샤워하는 건데 되게 좋아하네요.
네네네네. 좀, 좀 이게 간편하게 편리하게 조금 이렇게 사용을 하시죠.
네.
이렇게. 네.
네, 네.
큰 걱정 좀 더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하나로. 다묘인들이 많아요. 또 한 두세 마리 키우신 분도 많은데 여기 밑에 이제 방석을 깔아놓으면 여기서 이제 한 마리 들어가고 또 여기 위에도 방석 깔아주면 또 한 마리 더 들어가고.
네.
와, 이 층 침대.
상상만 하던 웃음이 가득한 우리 아이와의 샤워 타임. 이제는 그 상상이 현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스틸아트의 펫크린만 있으면 말이죠.